스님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십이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유니온 베를린 대 쾰른 시작하겠습니다. 우니온은 지난 주말 보훔 원정에서 완패했다. 글라드바흐를 잡으며 최하위를 탈출했지만 다음 라운드에서 바로 패하며 분위기를 이어가지 못했다. 챔스 탈락으로 인해 리그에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었기에 내심 연승을 노렸기에 아쉬운 결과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를 승리하며 분위기를 반등해야 한다. 하베로와 케디라 등 중원에 나설 선수들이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려 폴란트와 베렌스를 지원할 것이다. 쾰른은 프라이부르크 원정에서 승점 추가를 위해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했다. 그러나 팀의 핵심 수비 자원인 샤봇의 퇴장이 나오며 생긴 수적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패했다. 그로 인해 강등권 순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며 하위권에 머물렀다. 이 경기 역시 원정 승점을 위해 무리하지 않고 수비적으로 라인을 내릴 것이다. 우니온의 승리를 본다. 독일 국대 윙백이자 팀 측면을 책임지는 고센스가 부상으로 빠진 건 아쉽지만 베커와 폴란트, 베렌스의 스리톱을 가동해 상대 수비에 부담을 줄 수 있다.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는 우니온이 경기 내내 상대를 밀어붙이며 원하는 결과를 얻을 것이다. 금일 바르셀로나 대 알메리아 시작하겠습니다. 바르샤는 발렌시아 원정에서 펠릭스의 주앙 펠릭스의 선제골이 터지며 앞서갔지만 동점골을 허용했다. 챔스에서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가긴 했지만 리그에서는 지로나와 레알 등에 뒤져있는데 두 경기 연속 승리를 따내지 못했다. 사비 감독의 무능력 논란까지 나오는 상황으로 팀이 위기에 빠졌다. 때문에 강등권 팀 상대로 승리하며 분위기를 쇄신해야 한다. 최대한 홈에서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다득점을 노릴 것이다. 알메리아는 마요르카 상대로도 경기에 주도권을 가져오지 못하며 무승부에 그쳤다. 구십 분간 슈팅 시도 자체가 거의 없을 정도의 졸전이었다. 밥티스탕이 최전방에서 상대 수비에 부딪힐 기회가 적었고 루피의 중원 지원도 아쉬웠다. 그나마 곤잘레스의 활약 속에 상대 공세를 막아낸 것이 다행이었다. 바르샤의 승리를 본다. 최근 리그 이 경기 연속 승리가 없기에 이번 홈경기에서 전력을 다해 초반부터 나설 것이다. 알메리아는 텐백을 가동하겠지만 페드리와 귄도안의 중원 장악 속에 하피냐와 야말이 경기 내내 측면과 최전방을 공략할 바르샤의 공세에 무너질 것이다. 금일 레버쿠젠 대 브이에프엘 보훔 시작하겠습니다. 레버쿠젠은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난적 프랑크푸르트를 완파했다. 시즌 구 호 골을 기록한 보니페이스 외에도 비르츠와 프림퐁 등이 골맛을 봤는데 공수 모두에서 상대를 압도했다. 이번 시즌 개막 이후 리그와 유로파, 포칼 등에서 일 패도 당하지 않은 무패팀인데 기세가 대단하다.
보훔은 지난 주말 홈경기에서 우니온을 완파했다. 경기 내용과 결과를 모두 잡은 경기였는데 반등에 성공한 우니온을 경기 내내 두들겼고 파시엔샤와 아사노 등의 골이 나오며 삼 골차로 승리했다. 스콜터백과 감보아루나가 나선 수비는 상대의 공세를 잘 막아내며 최근 상승세가 일시적인 게 아님을 증명했다. 이 경기는 리그 선두팀을 상대하기에 확실하게 수비 라인을 내리고 경기에 임할 것이다. 레버쿠젠의 승리를 본다. 보훔도 최근 기세가 좋은 건 사실이지만 원정에서는 경기력 기복이 있다. 또 레버쿠젠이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무패를 이어가기 위해 로테이션 없이 풀 전력으로 나설 점이라는 것도 감안해야 한다. 그리말도와 프림퐁이 측면을 돌파로 이겨내며 기회를 만들 수 있고 보니페이스가 제공권을 장악할 홈팀이 승리하고 휴식기를 일 위로 들어갈 것이다. 금일 프랑크푸르트 대 묀헨글라트바흐 시작하겠습니다. 프랑크푸르트는 리그 선두인 레버쿠젠에 패하고 홈경기에 나선다. 리그 선두 상대로 승점 추가를 노리며 수비적인 라인업을 가동했는데 부타와 은쿤쿠 등이 측면 수비를 해내지 못했고 파초의 부진이 컸다. 그래도 괴체의 공격 전개 속에 샤이비와 크나우프 등 이선의 시너지는 잘 나고 있다. 글라드바흐는 브레멘 전에서 로코 레이츠의 두 골이 나오며 역전에 성공했지만 리드를 유지하지 못하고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풀백인 스켈리를 백스리의 한 축으로 기용했는데 피지컬이 좋은 상대 공격수의 문전 침투를 효과적으로 막아내지 못했다. 그로 인해 최근 두 경기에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치며 순위를 끌어올리지 못했고 이 경기 승리가 필요하다. 플레와 보르헤스 등 공격수들을 대거 투입해 공격적으로 승부를 볼 수 있다. 프랑크푸르트의 승리를 본다. 글라드바흐는 플레와 오노라 등이 이끄는 공격진은 충분히 기회를 만들고 있다. 그러나 중원의 수비 라인 보호가 되지 않기에 실점이 늘었다. 에비메와 샤이비가 문전 침투로 상대 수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라르손과 슈키리가 중원에서 주도권을 점차 가져올 프랑크푸르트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볼프스부르크 대 바이에른 뮌헨 시작하겠습니다. 볼프스는 지난 주말 리그 원정 경기에서 시즌 최고의 승리를 따냈다. 선발 센터백으로 출전한 라크루아가 전반 위험한 파울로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며 수적 열세 속에 긴 시간을 소화했는데 마에르가 결승골을 터뜨리며 승리했다. 그로 인해 연패를 벗어나며 다시 상위권 추격의 계기를 마련했다. 그러나 뮌헨을 상대해야 하기에 홈에서 공격적인 운영보다는 버티는 축구로 나서며 역습으로 승부를 볼 가능성이 높다. 뮌헨은 슈투트를 잡고 이 위를 지키며 선두인 레버쿠젠과의 승점 차를 유지했다. 케인이 멀티골을 기록했고 한국 대표팀 부주장인 김민재가 분데스리가 일 호 골을 신고하며 승리를 이끌었다. 삼 위 팀 상대로 나선 경기였고 최근 흐름이 좋지 않았기에 고전이 예상됐는데 파블로비치와 라이머가 질병으로 빠진 키미히와 고레츠카의 공백을 확실하게 메웠다.
뮌헨의 승리를 본다. 키미히와 고레츠카가 다시 빠질 수도 있지만 라이머와 파블로비치, 게레이루 등 공백을 메워줄 선수들은 충분하다. 외려 라크루아가 징계 결장하는 홈팀의 수비 부담이 크다. 케인이 전방에서 확실한 마무리를 할 수 있고 사네와 무시알라가 이선에서 지원할 뮌헨이 승리하고 휴식기에 들어갈 것이다. 금일 슈투트가르트 대 아우크스부르크 시작하겠습니다. 슈투트는 뮌헨 원정에서 패하고 선두권과 격차가 벌어졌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를 승리하며 휴식기에 들어가야 한다. 뮌헨 상대로는 세트피스 제공권에서 밀리며 고전했지만 스틸러와 카라저, 정우영 등이 나선 중원 경기력은 좋았다. 이번 시즌 리그 최고의 투톱인 기라시와 운다브도 건재하다. 아우크스는 지난 주말 홈경기에서 도르트문트와 무승부를 기록했다. 선발 공격수로 나선 데미로비치가 역습 상황에서 상대 센터백을 피지컬로 압도하며 선제골을 터뜨렸는데 말렌에게 동점골을 허용했다. 그래도 최근 홈, 원정을 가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승점 관리를 잘하고 있다. 하우레우와 은바부, 우도오카이 등이 나서는 수비 라인의 안정감이 눈에 띈다. 슈투트의 승리를 본다. 아우크스가 강팀 상대로 나서는 원정에서 무리하지 않고 텐백으로 나설 수도 있다. 그러나 슈투트는 이번 시즌 홈 경기력만 두고 보면 레버쿠젠과 뮌헨보다도 좋았다. 기회를 확실하게 골로 연결하는 기라시 외에도 취리히와 와망기투카가 상대 수비를 공략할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하이덴하임 대 프라이부르크 시작하겠습니다. 하이덴하임은 지난 라운드에서 마인츠를 잡고 연승에 성공했다. 원정에서 경기 내내 상대의 공세에 밀렸지만 전반 터진 피어링어의 선제골을 잘 지켜냈다. 때문에 중위권 도약을 노리는 순위까지 올라왔기에 이 경기를 통해 자리를 더 지키려 할 것이다. 쉽지 않은 팀인 프라이부르크를 만나지만 워낙 홈에서 강하기에 베스테와 클레인디엔스트 등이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프라이부르크는 웨스트햄에 패하며 유로파 십육 강 직행에 실패했다. 그러나 이번 시즌도 플레이오프에 진출했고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도 쾰른을 잡았다. 리그 삼 연승 중인데 그 기간 한 골도 실점하지 않으며 막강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다. 긴터와 굴데, 살틸리아의 안정적인 수비를 중원에 에게슈타인이 보호하고 있다. 프라이부르크의 승리를 본다. 하이덴하임의 최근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클레인디엔스트가 상대 집중 견제에 시달리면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은 것도 맞다. 회플러와 에게슈타인이 중원을 두텁게 하며 상대 공세를 저지할 것이고 그리포와 데미로비치가 역습으로 기회를 볼 원정팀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